안녕하세요, 다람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깜빡하고 안 그렸던 신림선 그리기를 하기 위해 오늘 찾아왔는데요. 오늘의 시작은 글씨 알아볼 수 없는 색강입니다. 색강에서 우리 대방을 찾을 것. 대방 여기, 여기 밑에 있죠. 자, 그러면은 일단 색강에서 어, 일단 색강에서 대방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촬영 도구를 따로 오늘은 준비하지 않아가지고 잠시만요. 아이고야. 제 방을 일단 넘어왔고요. 여기 신림선. 신림선이고 제 방에서 어디냐면요, 서울지방병무청이에요. 대방에서 대충 이렇게 쭉 뺄게요. 어? 여기 그렸었네요. 어, 그러면은 그렸으니까 신림선을 소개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색강역에서 대방역으로 출발합니다. 대방역. 대방역으로 출발하고요. 자, 그럼 대방역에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지금 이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고, 병무청에서 에? 어쨌든 여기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신림에서 만나고 이렇게 쭉 내려가는 코스로 얘가 만들었습니다. 어, 이거 틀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럼 안녕.